안녕하세요, 바이손입니다. 오늘 영상은 고전 NBA 데이빗 로빈슨 영상입니다. 구독자님의 제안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선수는 커리어를 아름답게 마무리한 선수로 생각되는데요. 팀의 일 인자 역할에서 일 인자 에이스를 서포트하는 조력자 역할로 바꾸면서 팀의 승리를 위해 샌안토니오에서 헌신한 그의 일대기를 간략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로빈슨은 천구백팔십칠 년 드래프트 일 순위로 샌안토니오에 지명되나 해군 복무로 인해 데뷔가 이 년 지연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더 꾸준히 몸관리를 하여 데뷔하자마자 신인상에 오르는 성과를 보입니다. 그 해당 직전 시즌 이십일 승밖에 못 올린 스퍼스를 오십육 승으로 끌어올리면서 신인으로서의 영향력을 보였죠. 표로 시즌별 주요 지표 및 성적 보여드립니다. 데뷔 초반부터 득점하면 득점, 수비하면 수비, 다재다능함을 보였습니다. 수비 성공 후 가드처럼 속공 상황에 빠르게 참여하는 활동량이 그의 장점이었죠. 데뷔 시즌부터 칠 년차까지 이십오 점, 열두 개 리바운드, 세 개 블록의 추이를 보였고요. 그리고 득점왕과 리바운드왕, 블록왕까지 한 번씩 차지하게 됩니다. 구십삼 구십사 시즌 정기 시즌 디트로이트와의 홈경기에서 삼십사 점, 십 리바운드, 십오 어시스트, 십 블록슛을 기록하며 쿼드러플 더블을 기록하게 되었고, 또한 엘에이 클리퍼스와의 마지막 경기를 칠십일 점으로 마감하면서 그의 득점왕까지 차지하면서 전성기를 펼쳤죠. 그 다음 시즌 구십사 구십오 정규 시즌 엠브이피까지 차지하면서 이제 우승이라는 숙제만 남겨져 있었는데, 하필 이때 서부 결승에서 하킴 올라주원의 휴스턴과의 매치업에서 올라주원에게 제압당해 아쉬웠죠. 천구백구십육 년 악재가 생깁니다. 로빈슨이 애국심이 투철해 시즌 끝나고 휴식 대신 애틀란타 올림픽에 출전하여 금메달을 땄습니다. 이게 휴식이 충분히 안 되었는지 구십육 구십칠 시즌 시범 경기 때 등부상, 그리고 십이월 정도 약 두 달 후에 일곱 경기 정도 뛰다가 발부상을 당해 아예 시즌을 못 뛰게 되었죠. 결국 그 시즌을 로빈슨의 최악의 시즌으로 되었고, 다행히 스퍼스는 그 다음 드래프트인 천구백구십칠 년에 덩컨을 일 픽으로 뽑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로빈슨은 팀의 중심 역할을 덩컨에게 위임하면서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로 섬기기 시작합니다. 덩컨은 신인상을 타며 팀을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게끔 전력을 강화시키고, 그런 다음에 구십팔 구구 시즌에 엔비에이가 연봉 조항 때문에 파업되어 평소보다 단축된 시즌으로 하였지만 모든 선수가 골고루 활약하며 뉴욕 닉스를 꺾고 창단 첫 우승을 하였습니다. 구십구 공공부터 공일 공이 시즌까지 삼 연속으로 코비와 샤크의 레이커스 시대로 인해 왕좌를 내줬습니다. 덩컨이 공공 공일 시즌 앞두고 올랜도로 이적할 수 있다는 루머가 당시 있었지만 로빈슨이 덩컨이 팀 떠나지 않게 직접 설득하러 위기를 넘깁니다. 이제 마지막 공이 년, 공삼 년 시즌 마지막 시즌으로 생각하며 리바운드와 수비 부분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을 기여한 결과 뉴저지 네츠를 사 승 이 패로 꺾고 마지막 시즌을 우승으로 마무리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로빈슨은 게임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 있습니다. 하지만 팀은 농구는 팀 스포츠이기 때문에 좀 더 잘할 수 있는 팀원을 신뢰하며 본인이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역할에 더욱 집중하여 성과를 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